자, 반갑습니다. 이창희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갈산동에 찾아 나와봤는데요. 여기는 세 개 동에 무려 사십 세대를 보유하고 있는 어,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모든 세대가 각각 집마다 테라스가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자, 오늘 현장은 요, 아, 자, 오늘 현장은 방 세 개, 그 다음에 욕실 두 개 구조고, 심지어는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면은 넓은 테라스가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위치는요, 갈산역 아시죠? 갈산역 도보로 오 분권에 어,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 초등학교도 정말 가깝습니다. 자녀분들 있으시면은 적극적으로 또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 입주금이 천오백만 원만 준비하시면 된다고 하니까 현금이 많이 없으셨던 분들한테는 음, 매력적으로 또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도 있어서 어, 인프라도 상당히 괜찮고 놀이터 시설까지 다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 사십 세대 전세대 테라스가 있는 신축 빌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현관입니다. 일괄소등 버튼 바로 준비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큰 장으로 세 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신발장 부착하시면 별도의 또 신발장 마련되어 있고요. 중문은 여닫이 화이트 프레임으로 어, 바로 옆에 보시면은 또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어, 수전이랑 전기시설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세탁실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중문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쪽 공간도 어, 신발장 공간이라서 자주 신는 신발은 이쪽에 보관하시고 나머지 신발은 또 이 공간에 또 신발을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홈 시스템, 홈 시스템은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자, 내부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집인데요. 어, 화이트 톤으로 은은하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고급스럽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거실 사이즈가 꽤 괜찮은데요. 폭이 사 미터 나옵니다. 소파 자리도 삼 점 팔 미터 나오기 때문에 오 인에서 육 인 소파 또 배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천장에는 매립 조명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트 자리는 팔십오 인치 티비까지 설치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창가 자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단지 아파트 옆에 건축이 되어 있는 현장이라 단지 인프라까지 같이 누릴 수가 있고, 또 자녀분들 있으시면 이렇게 놀이터까지 또 즐기실 수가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공기 순환기 장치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어, 창문을 닫고도 내부 공기 순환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 주방 보도록 할게요. 주방은 기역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대형 사각 싱크볼 이렇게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 빌트인 후드까지 들어가 있고 식기 건조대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어, 통일감을 또 주셨고요. 이쪽에 대형, 어, 주방 창문이 또 시공이 되어 있어서 환기시키기 정말 좋을 것 같고, 이쪽은 냉장고 자리, 그리고 바로 옆에는 또 키 큰 장으로, 어, 수납 공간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도 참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었고요. 안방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침대 무난하게 들어가고 양쪽 공간도 여유롭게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도 티비 시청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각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 장치 되어 있고 이쪽도 창문 이렇게 또 시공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안방에 드레스룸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은 뭐 서재 공간으로 이용하게끔 디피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서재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시스템 어, 행거를 짜셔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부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만큼 사이즈가 넓게 잘 나왔고 바닥은 테라조 타일 뿐만 아니라 안쪽에 또 조조 형태로 되어 있는 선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네, 중간방 보도록 할게요. 바닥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또 깔끔하게 디자인 연출을 해 주셨습니다. 벽지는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되어 있고 이쪽에 침대, 그 다음에 반대쪽에 책상 놓으시면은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반대쪽에 작은 방입니다. 자, 작은 방 치고는 공간이 넓게 잘 빠져 있는데 침대, 책상, 수납장 다 들어갈 만한 공간입니다. 자, 이 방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수전 설치되어 있는데요. 어, 현관 옆에 세탁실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여기는 다용도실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보일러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 어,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졌습니다. 해바라기 수전도 달려 있고요. 코너 선반까지 꼼꼼하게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수납장이 안 보이긴 하는데, 어, 입주하기 전에 수납장 또 설치해 주신다고 하니까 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이 집에 계단이 하나 있었죠. 어, 테라스 세대입니다. 이 집은 계단을 하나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문을 열고 나가게 되면 넓은 테라스가 펼쳐집니다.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또 테라스 이용이 가능하시고, 자, 보시면 수전이랑 전기시설도 되어 있으니까 미니 풀장 같은 것도 꾸미셔서 자녀분들 즐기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인조잔디 깔고, 어, 홈카페로 또 즐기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테라스까지 같이 한번 보셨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다시피, 어, 내부 인테리어 디자인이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자, 분양가는 여러분 삼억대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입주금은 천오백만 원 준비하시면 이렇게 근사한 테라스가 있는 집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문의사항 상담번호 연락 주시고 저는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